눈길이 닿는 곳마다 한 폭의 풍경화가 되는 전라남도 여수. 여수 하면 유명한 돌산도 갓. 자연 해풍을 맞고 자란 돌산도 갓은 그야말로 남도의 자랑이다.
여수하면 돌산갓 최고.
우리 돌산 갓이 최고다. 최고야.
알큰하고 새콤한 맛을 자랑하는 갓김치는 그야말로 밥도둑. 입맛을 사로잡은 갓김치에 매료돼 갓재배부터 김치 판매까지 그야말로 여수 갓김치 전도사가 된 손춘희 씨. 갓에 웃고 갓에 사는 춘희 씨의 여수로 떠나보자. 천혜의 자연경관과 풍부한 어장을 형성한 전라남도 여수. 여수시는 이천십이 년 세계박람회로 인지도가 높아져 지난해 방문 관광객만 천만 명을 넘어섰다. 여수를 찾은 관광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건 단연 갓김치. 몇 해 전 충청도에서 여수로 삼터를 옮겨온 춘희 씨 부부가 바로 갓김치 전도사다. 관광객들이 오고 가는 여수역 한쪽에서 갓김치를 판매하는 춘희 씨 부부.
우리가 그 전에 여기에서 엑스포 행사를 치르기 전에 어, 여수를 관광 오셨던 분들에게 돌아가는 길에 이제 그때가 구정 때였었어요. 그래서 귀경길에 어, 일 킬로그램짜리 이 박스를 하나씩 전부 선물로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전부 이제 업체에서 이 스폰을 받아서 천 개를 고객분들한테 나눠드리는 그런 갓김치 홍보 이런 행사도 했었고 해서 이제 그야말로 이제 여수를 찾는 그 엑스포역에 도착하시는 분들에게 이 갓김치 홍보 차원에서 지금 나와 있고, 판매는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는 편은 아닌데 앞으로를 바라보고 예, 홍보에 좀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언니 여기 잠깐만 이렇게 해봐봐. 이제 갓김치는 이거 한 통에 만 원인데 이제 김치는 이 안에 있어, 냉장고에요.
기본적인 이 맛 자체를 살려야지 그게 좋은 거지.
음.
갓김치는 우리 여수의 특산품이라, 그리고 이 갓 농사를 지어서 김치 담아서 판매한 지가 오십 년이 넘었어요. 그래서 여수, 이제 모든, 음.
그래서 저도 집에서요. 집에서 담으면요. 꼭 돌산 여수 갓을 사서 담아요.
<laughs> 어, 맞아요.
저도 이번에 물김치 담아봤는데.
어.
남편 영인 씨와 함께 이천십 년 말 귀농한 춘희 씨. 충남 보령에서 살다가 고향인 여수로 내려왔다. 부부는 어떤 마음으로 귀농을 결심했을까?
원래 친정이 여수라서 다른 지역보다는 그래도 친정 쪽으로 귀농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여수로 오게 됐고요. 처음에 생각은 아, 이제 나이를 먹으면 촌에 가서 좀 촌에 물들어서 촌 사람처럼 좀 살다 죽자, 그런 생각으로 귀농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귀농을 결심한 후 농업기술센터에 문의 닳도록 찾아다니며 정보를 얻었다. 시행착오를 거듭한 끝에 갓김치의 맛을 내는 데 성공했고 돌산 갓김치 요리 경연대회에 참가해 입상하며 본격적으로 갓김치 사업을 시작했다.
여수 특산품 돌산 갓김치 요리 경연대회가 있었어요. 거기 가서 이제 상을 받게 돼가지고 그때 귀농하자마자 나갔었거든요. 그런데 마을, 그것도 참 운이 좋았던 게 마을 분들이 이제 그동안에 이제 사십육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 많이 나가가지고 <laughs> 이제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안 나가고 싶다고 그 바람에 이제 초짜지만은 제가 이제 좀 기회가 있어서 나가게 돼서 별 그렇게 실력이 출중해서 상을 받은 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디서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사람이, 귀농한 사람이 요 요리대에 나가서 상을 받았다고 막 깜짝 놀래가지고 어떻게 상을 받았냐. 그래서 여기에 이제 돌산 갓김치하고 여수의 시화가 동백꽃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동백꽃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받았던 것 같아요. 맛은 거의가 다 똑같다고 그렇게들 말씀하세요.
이름을 머리에 발랐어.
<laughs> 옛날 어른들 집, 우리 홍보, 우리 여기 갓김치 홍
갓김치를 담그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다지만 실패와 노력을 거듭한 춘희 씨는 어느새 갓김치 전도사가 됐다. 서둘러 집으로 향하는 춘희 씨 부부. 밭에서 갓을 수확하기 위해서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뿌리니까 그래.
천구백팔십 년대 말까지 돌산도를 장식하는 작물은 보리였다. 푸른 보리밭이 섬을 지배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지만 그런 보리를 밀어낸 게 바로 갓이다.
돌산이 섬이라서 이 해풍을 맞고 커서 맛이 틀려요. 그 해풍에는 어, 일반적으로 어, 미네랄이나 이런 영양소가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그, 그 식품 박사님들이 참 말씀 많이 하세요. 그리고 토질이 달라서, 그러니까 돌산은 이 땅이 굉장히 좋아요. 그 땅심이 좋다 그래야죠. 그래서 맛있어요. 이 비가 온다 온다 말로만 그러고.
여수, 특히 돌산도에서는 사철 갓밭을 볼 수 있다.
예. 음.
갓은 이제 돌산도와 한 몸이나 다름없다.
이런 거는 참 맛있게 좋게 생겼네.
들판마다 식당마다 가정마다 사시사철 갓을 빠진 일상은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니 말이다.
음. 여름 거라 그런데 따뜻 날 따서
상당히 많다고 들었어요. 뭐 한, 뭐 몇백 군데 이상 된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뭐 그거에 여의치 않고, 어차피 뭐 우리 고객은 우리가 또, 또 발품을 열심히 또 쓰든지 또 소식을 뭐 널리 알리든지 해서 만들어 나가는 거니까 뭐 크게 그러는 건 걱정을 안 했어요.
발품을 파는 것쯤은 겁내지 않았다. 이웃 농가를 수도 없이 찾아다녔고 작은 것 하나도 이웃과 나누는 모습은 그녀에게 더 큰 자산으로 돌아왔다.
항상 이렇게 까서 냉동에 넣어놨다가 일 년 못. 우리는 이웃 사람 없으면 못 살아.
사실 그래요. 예, 저희가 이제 시골에 와서
<laughs> 우리 이웃 사람 없으면 못 살아.
예, 그 더불어서 이렇게 같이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정말 정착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귀농을 해서 정착할 수 있는 가장 그 중요한 요인이 이 계시는 분들하고 정말 좋게 유대를 가져가지고 또 그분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정착의 아주 나름 제일 큰 그 플러스 요인이라고 보거든요.
주민과 함께.
궁금한 게 생기면 무조건 찾아가서 묻고 또 묻고. 춘희 씨는 살가운 성격으로 어른들에게 먼저 다가갔고 김치를 담그면 무조건 어르신들에게 가장 먼저 선보였다.
아, 그 사람들 참 뭐든지 하여간 하려고 애를 쓰고 또 사실 성격도 어느 누구보다 다르게 좋고 그 인자 와도 참 우리들하고 이렇게 긴밀하게 사네.
내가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농사에 대해서 어, 내가 이렇게 어르신들한테 물어봤을 때 이렇게 잘 알려주세요. 그랬을 때 그걸 잘 물어봐서 그 모르는 건 전부 다 물어본 것 때문에 주민들하고 더 빨리 친하게 된 것 같아요. 그냥 내가 고집을 부려서 나 혼자 뭐를 한 게 아니고 다 이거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저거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러고 물어봤기 때문에 빨리 친해질 수 있었다는 생각을 해요. 주민들이 나를 먼저 아는 척 하기 전에 내가 먼저 가서 인사드리고 아는 거를 다가가야 된다는 거를 그 내용을 많이 얘기했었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기다리기보단 먼저 찾아갔던 춘희 씨 부부. 그것이 그들만의 귀농 방법이었다. 귀농 후 농사에 대한 정보뿐 아니라 인생에 대한 가르침을 얻게 된 춘희 씨 부부. 귀농을 도와준 어르신들을 조금이라도 돕고 싶은 마음은 언제나 부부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다.
제가 농사를 다 지어서 그걸 갓을 김치를 다 담으면 어, 수익이 더 많이 발생하겠지만 주민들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려면은 그 주민들이 농사를 진 농산물을 제가 좀 많이 이렇게 구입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더불어 산다는 개념에서 가능하면 저는 그 재배를 많이 안 하고 주민들 걸 살려고 애를 써요.
그래 놓으면은 우리들이 뭐 이걸 갖다가 어디다 팔 거예요. 예? 가시고 뭐 꼬두 빼고 이런 거 대놔 놓으면 싸든지 비싸든지 장사들이 집 앞에 갖고 가버린 게 그런 게지 우리들이 어디 갖고 다니면 뭐 이제는 못해. 소무처럼 내려갔다가 줄도 못하고.
오전 내내 밭에서 갓을 수확한 춘희 씨가 집을 나섰다. 손에 들은 망에는 콩이 한가득. 이걸 들고 어딜 가는 걸까?
주민이신데 나이가 좀 많으세요. 이제 우리가 그냥 형님 아우 하고 사는 집인데 그분이 농사만 지면 전부 다 빠짐없이 우리를 다 챙겨주세요. 그래서 이 콩이 잡수보라고 갖다 드리려고 갖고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이고, 뭘 왜, 왜 나 들어갖고 왔냐, 나 우리 집으로.
이거 저기 대천서 가서 사온 콩이야.
요 정자라고?
사쓰게 어, 종자라고 해서 먹고.
그걸 요 잠깐만 주고 갖고 가야 누구 밥해 먹고.
아, 우리도 한 자루 샀어.
그래, 이걸 사갖고 왔냐, 그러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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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주려고. 내년에 심으라고.
아이, 요, 연소로 자빠졌네.
이렇게 좋게 크잖아.
아이고, 이 좋은 걸 갖고 오긴 갖고 왔다마는 가시네야. 이건 뭐 어떻게 이걸 갖고 왔대.
간다? 자, 잘 있어.
가시네야.
<laughs>
저거 갖고 왔냐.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주, 드릴 수 있는 거는 뭐 이제 화장품 회사에서 나온 비누라든지 이런 거. 근데 이제 이런 시골 사시는 분들은 그런 거 되게 좋아하셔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마늘도 갖다 주시고 양파, 감자 안 갖다 주시는 게 없어. 다 갖다 주셔. 그래서 농사를 많이 안 지었는데도 막 풍성하게 생길 때가 많아요.
쌀도 현미도 주시다가 찹쌀도 주시다가 흑미도 주시다가 골고루 주셔. 그냥 일반 쌀만 주시는 게 아니고, 그래서 하여튼 그런 것도 여러 가지로 정말 이, 이 도시분들은 상상을 못 할 거예요. 이렇게 나누고 산다는 거를.
춘희 씨네 김치 공장. 갓김치 담글 준비에 한창인 춘희 씨 부부. 일 년에 한 번 하는 김장도 힘들어 그것마저 사서 먹었다는 춘희 씨. 하지만 이제는 일주일에 두 번씩 손수 김치를 담근다.
간을 잘해야 되고, 일반 배추 간하듯이 갓김치는 간하지 않아요. 좀 달라요. 그 간하는 방법도 다르고 시간도 다르고 그리고 이제 염도도 다르고. 그리고 저희들은 그 갓김치 간할 때 그 염도계를 놓고 항상 똑같이 일정하게 측정을 해서 그 간을 하고 있고, 김치를 만들 때 다른 김치들은 찹쌀풀을 끓이면 음, 맛이 좀 떨어져요. 근데 갓김치는 찹쌀풀을 끓여야만이 또 맛있어요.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갓이 갖고 있는 그 갓의 그 매운맛 성분인 그 시니그린이 그 다른 거하고 달라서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야채들하고 달라서.
이웃 농가에서 들여오는 각종 채소들과 갓김치의 맛을 좌우하는 양념 재료들은 춘희 씨의 깐깐한 심사를 거친다.
갓김치의 가장 중요한 게 제, 이 양념인데요. 저희 김치는 이제 그 설탕 조미료를 안 넣고 만들기 때문에 그 김치의 단맛을 좀 보강시키려고 빨간 파프리카를 좀 많이 갈아서 넣고, 이제 배도 지금 배가 제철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배를 꼭 많이 갈아서 넣어요. 그리고 이제 이 무가 김치를 굉장히 시원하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도 우리가 이제 같이 갈아서 넣고, 그래서 맛이 있고 없고는 양념이 좌우를 해요.
각각의 재료들이 섞여 최상의 양념 맛을 내도록 곱게 갈아주는데, 식감을 위해 두 번씩 갈아준 양념은 잘 섞어준 뒤 하루 동안 숙성을 거친다.
맛 한번 봐봐.
음.
음, 젖국을 좀 더.
조금 싱겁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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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넣고. 반 넣으면 되겠다, 반. 됐어, 수도. 또 해고, 해보고.
고추 가루가 또 들어가요.
음, 맛있다. 됐다. 아까하고 틀려. 어. 됐어.
김치를 사 먹거나 시어머니가 담가준 것만 먹었던 춘희 씨에게 갓김치 담그는 일은 그리 만만치 않았다.
음, 절대로 나올 수가 없다고. 처음에는 이 갓김치 맛을 제대로 낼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짜게 됐다가 또 그래 또 버리고 또 너무 싱거워가지고 또 버리고 그렇게 하기까지 한 뭐 육 개월이 넘도록 막 김치 양 많이 버렸어요. 많이 버리고 이제 그거를 이제 실험 삼아서 막 또 이렇게 음, 저장해놨다가 또 비교도 해보고 그런 일로 해서 좀 많이 고생했었어요.
시행착오를 거듭했던 춘희 씨 곁엔 그래도 가장 든든한 지원군 남편이 있었다.
나의 뭐 새로운 발견이라고 그럴까? 저 역시도 저 처음에 굉장히 어색했어요. 이걸 할 때 그냥 남한테 안 보여주고 싶고 이제 이랬었는데 이제 지금은 아주 이제 당당하게. <laughs>
춘희 씨네 갓김치는 조미료를 쓰지 않는 김치 그대로의 맛으로 입소문이 자자하다. 한번 구매한 소비자들은 무조건 다시 찾는 게 춘희 씨 갓김치의 성공 비결이다.
처음에는 카페나 뭐 블로그를 통해서도 했었고 그러는데 그 에스엔에스라는 게 약간은 유행을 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쪽만을 고집을 할 게 아니라 바로바로 이렇게 대처할 수 있는 어, 좋은 방법이라고 어, 그 진성 고객을 많이 두고 그 고객들을 관리해서 꾸준히 이 고객 어, 수를 늘려가는 그 방법으로 하고 있어요. 입소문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이제 제가 가장 이제 내세울 수 있는 게 설탕 조미료를 안 넣고 만들어도 정말 두고 먹어도 맛있는 그런 갓김치, 그걸 사 년 동안 지금 고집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그 맛을 알아서 찾아주시는 분들이 또 많아요.
포장 후 남은 김치는 저장고에서 보관된다.
이 저장고 속에 있는 숙성통엔 춘희 씨의 새로운 도전이 담겨 있다.
방풍, 피클, 피클 담아놓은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삼월 초에 해가지고 작업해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지금까지 저 유월이 지났으니까 삼 개월 넘게 숙성시킨 거예요. 여기는 어, 연근, 땅두루. 그 먹는 그 문화가 자꾸 자꾸 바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전에는 염절임 했었는데 그 다음에 뭐 또 장조림, 당절임 이렇게 오는데 요즘에는 초절임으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많이 개발을 해보려고 여러 가지를 가지고 이제 봄에 나오는 나물이라든지 뭐 이렇게 나무에서 나오는 순 같은 거 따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춘희 씨 같은 귀농인들에겐 절실한 귀농인 정책, 여수시의 귀농 정책은 어떨까?
새로운 품종도 일곱 개나 만들어서 종자를 백 퍼센트 농민들한테 공급하고 있고, 계속 재배되는 연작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매년 삼억 오천에서 사억씩 땅 개량을 하도록 지원하고 있고, 지속적인 우리 이 브랜드 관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유명해지고 있고, 또 농민들 소득도 많이 올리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귀농인 정착금 지원은 물론 귀농인들을 위해 오 개월 동안 선도 농가 실습 교육을 진행하는 여수시. 월 이십 일 이상 실습 교육을 이수한 귀농 연수생에겐 지원금이 지급돼 농촌 정착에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일월 달에는 그 대중이
갓농사에 김장에 하루 종일 바빴던 부부.
양분이 다
그런데 늦은 밤에도 머리를 맞대고 앉았다.
돼지감자 그런 식품으로 돼지감자가 지금 음, 돼지감자 피클을 만들어 봤는데 굉장히 우리가 먹기는 맛이 좋아요. 근데 이제 소비자들의 입맛에 맞을지 그것도 좀 둘이서 더 소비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이 단일 품으로, 품목으로 말고 또 다양하게 다른 방법으로 뭐 만들 수 있는 게 또 없을까 하고 둘이서 의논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돼지감자 지금 쓰는 용도가 밥도 해먹고 찌개도 끓여 먹고 말렸다가 차로도 마시고 또 사용하고.
지금, 지금 이게 속에까지 지금 맛이 들었거든.
음, 지금 이게 삼 개월, 사 개월 숙성시킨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상품을 만들어서 최소한 삼, 사 개월 이상은 지나가야 상, 상품으로 이게 판매가 가능할 것 같은데.
삼 개월 이상 음, 음, 맛이 나고 음, 음, 삼 개월 내지 사 개월 지나야
사 년 전 귀농을 결심했던 그 도전 정신을 잊지 않고 끊임없는 도전을 시도한다.
소비자를 상대로 아마 시식을 좀 해봐서 평가를 좀 해보고 또 이제 고쳐야 될 거 있으면 또 메모를 해서 또 그 방향으로 또 우리가 또 좀 만들어 보고 좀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걸 아직.
시식을 해보고 음.
다음 날 아침,
많이 있는데 여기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콩이 그러니까 이 제가 이제 저 행둔이 행님이 좀 장로님이나 목사님이 안 가셔도
춘희 씨 부부가 마을 주민들과 자리를 가졌다. 귀농 사 년 차, 부부는 이제 마을 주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일을 도전해보려 한다.
그러니까 일은 이제 뭐 우리가 됐든 장로 뭐 한 거보다는 지금 수입이 괜찮거든요. 농산품 가공해서 판매하는 일. 예, 요즘에 이제 뭐 그게 육 차 산업으로 막 뜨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들은 뭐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 여기다가 가공 공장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집하고 함께 이제 촌에서 살 걸 이제 계획을 많이 세우고 있어요.
우리가 같이 이 동네에서 공장을 이제 운영함으로써 그분들이 또 와서 일할 수 있는 터전도 되고, 또 그분들이 재배하시는 그 콩이라든지 방풍이라든지 갓이라든지 이런 걸 또 우리가 아, 구매를 해서 또 그거를 상품화해서 또 판매해서 자꾸만 이렇게 순환이 되면은 그 우리 동네 쪽으로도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가공 공장을 우리가 갖고서 이제 그 펼쳐나가는 게 지금 소원입니다.
귀농의 참맛은 나눔과 어우러짐에 있다는 춘희 씨 부부. 두 사람은 귀농인들이 농촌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에게도 살 길을 찾아주고 싶다는 것. 그것이 부부가 오늘도 바쁘게 사는 이유다.
세상의 각박함만 보다가 정말 귀농을 와서 이렇게 생활을 지금 한 삼 년 조금 넘게 생활을 해보니까 이 생각 자체가 굉장히 그, 그 자연과 함께 이렇게 생활을 해서 그런지 부정적인 것이 없어지고 모든 것이 다 이렇게 긍정적이에요. 아마 이런 것이 그 힐링이 아닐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에게 귀농은 나머지 인생이에요.
남은 날 어, 귀농을 해서 살고 있다는 이 자체가 아, 정말 더없이 큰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빽빽하게 들어선 도시의 건물보다 눈 뜨면 마주하는 높은 산과 푸른 바다가 더 정겨워졌다. 정신없이 달려온 지난 사 년. 춘희 씨 부부는 대단하고 거창한 성공에 한눈 팔지 않고 지금보다 조금 낮게, 그렇게 천천히 발전하기로 다짐한다.
다양하게 다른 방법으로 뭐 만들 수 있는 게 또 없을까 하고 둘이서 의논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 방풍 피클은 우리가 이제 기존에 자체가 이제 두껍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 그렇게 세부적인 건 설명 안 해줘도 된다.
네.
우리가 그냥 뭘 만들 것인가 그것만 얘기해.